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계 돛담배 가온파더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영상 우리 쏘렌토 하이브리드 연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저번에 가격에 대한 얘기 제가 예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깜빡 잊어버리고 또 시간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이야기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맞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그 가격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격 과연 얼마일까요? 우리가 살만한 가격이 나왔으면 참 좋겠다라고 저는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보셨다시피 제가 생각하는 건요, 아마 요런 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하이브리드 중형 SUV 대조군이 없고 기껏 해봤자 기존 가솔린 모델, 그나마 비슷한 기아 자동차에서 나온 K7이랑 하이브리드 비교해서 가늠해 볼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그마한 수치들을 제가 임의로 막 그냥 찍어 맞추는 거는 사실 한계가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큰 그림 속에 저의 선택은 쫙!
요 정도 가격대를 형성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쉽게 알아보는, 예상해보는, 예측해보는 쏘렌토 하이브리드 가격대. 오늘 영상이 유익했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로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그럼 빠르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